노래를 잘해서 주목이 확 쏠리긴 했지만 중간에 verse 부분, 랩 부분도 잘했어요. 예, 저는 무엇보다 비오가 쓰는 이 rhyming을 주목을 했는데 이 rhyming을 되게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rhyming이냐면 네 박자씩이라고 하면 다음 비오. 아니 비오가 글쎄 페이머스 소속이었다더라고.
또 그건 알고 있었어요.
아, 알고 봤어?
알고 봤죠. 비오 월드 산이 한 명 더 있을 거야 아마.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고등 래퍼도 나왔었더라고.
아, 그건 몰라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노래를 안 했더라고.
고를 왜 이렇게 많이 해요?
한국공연예술고라는 학교가 있는 것 같더라고. 거길 나왔더라고. 근데 그리고 옛날에 고등 래퍼를 나왔을 때는 항상 그 고등 래퍼의 예고 출신들은 염색을 하거나 뭔가 액세서리를 하거나 뭔가 약간 특이한 느낌으로 나오잖아.
그렇죠.
비오 역시 그랬어.
Hi hello friend, we are the gang. 거기 발걸음 넘어져. Oh sorry man, but how sorry 될 때는 벌써 나 왜 물어보면 정신없더라. Whole lot of gang.
염색을 이렇게 하고 머리 길러가지고 나왔었는데 쇼미 같은 데는 너무 그렇게 하고 나오는 사람도 많고 그렇게 하고 나오고 중간 정도의 랩을 하면 너무 없어 보여.
맞아요.
그래서 비오처럼 수수하게 이번에 되게 수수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반삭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잘해버리면
아니 반삭도 본인이 직접 한 것 같이 되게 삐뚤빼뚤하게 했더라고요.
밤토리 반삭이거든 이게. 그리고 이 길이가 다 일정하잖아. 보통 윗머리, 앞머리, 옆머리, 뒷머리의 길이를 일정하게는 안 합니다. 반삭을 하더라도.
근데 송민호도 일정하게 하더만.
그러니까
그게 유행이다.
집에서 하는 반삭. 여러분 바리깡 다 털리기 전에 미리 주문하십시오. 무대 보고 소름 돋는 사람 2명 중에 1명입니다. 비오. 일단 그 앞에 훅으로 노래를 들고 왔습니다.
Counting star 밤하늘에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counting star 밤하늘의 펄을 하는데 그걸 이제 두 번을 하거든요. 근데 두 번째 밤하늘의 펄은 밤하늘의 펄 이렇게 합니다.
맞아요.
근데 그게 와 진짜
두 번째 counting Star도 스타 두 번 해요.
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Counting Star star.
Counting star 밤하늘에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Counting star, star 밤하늘에 펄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그 멜로디 라인을 설정하는 게 와 정말 탁월하다. 진짜 듣기 좋게 잘했다.
제가 맨날 뭐 이게 쇼미더머니나 음악 같은 거 리뷰나 뭐 이런 거 하면 아 이거 올해의 라인이다, 올해의 가사다 이러잖아요. 이 노래는 올해의 곡은 될 것 같아요.
된다.
적어도 쇼미더머니 10 통틀어서 이것보다 히트곡 나오긴 어렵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 노래는 굉장히 좋았고,
진짜 좋더라고.
그리고 이제 그 가사가 자기 얘기입니다. 할아버지 돌아가신 얘기도 나오고, 아니 돌아가신 게 아니죠. 요양원 집으로부터 요양병원으로 돌아서 가셨거든요.
와, 진짜 씨.
직진으로 안 가시고.
My grandfather 요양병원 가시던 날이요. 대성통곡하며 인사. 코로나 바이러스 면에 못 간대. COVID.
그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이런 가사들. 근데 그걸 또 어떻게 살렸는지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그 가사와 그 노래와 그 톤 흠잡을 게 아예 없고 비트도 되게 잘 골랐어요. 분위기도 되게 좋고 비오도 역시 무대를 즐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저렇게 웃으면서 여유롭게 한다는 것은 진짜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건데 즐기는 모습은 사실 언제나 좋습니다.
맞아요.
언제나 옳습니다.
그렇죠.
심지어 그게 가짜여도 보는 사람만 완벽하게 속일 수 있다면 그건 옳다. 그리고 이제 노래를 잘해서 주목이 확 쏠리긴 했지만 중간에 verse 부분, 랩 부분도 잘했어요. 예.
살바도 달리나 피카소 별들은 내 작품을 전시 밀라노에 낫 일방통행 나 피만 토했던 시절을 생각하면 눈물이 핑 도네.
되게 잘했고 저는 무엇보다 비오가 쓰는 이 rhyming을 주목을 했는데 이 rhyming을 되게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rhyming이냐면 네 박자씩이라고 하면 하나 둘 셋 A, 하나 둘 셋 A 다시, 하나 둘 셋 B, 하나 둘 셋 B 다시 이런 게 아니고 하나 A 하나 A A 하나 A A B
아, 그렇게 하면 누가 알아들어.
로 끝나고, 아니 선우가 잘 해줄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하나도 못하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네 마디에 네 마디 끝에 A가 아니고 A A A B로 끝나. 그 B로 시작해. A A A B B B B B C C C C C D 이렇게 하거든. 이 부분은 내가 이렇게 말로 하면 좀 이해하기 어렵지만 이걸 듣고 비오의 무대를 한번 다시 보면 완벽하게 이해됩니다.
이제 할아버지 몸값 비싸. 좋은 약 좋은 날 좋은 삶 좋은 것만 다 한데 모아 해드려야 하지. 그의 손자 서울대는 아니어도 곧 잘 살아. 이 새파란 너무 걱정 마. 이제 당신의 자식까지 사장 만들어. 이게 나의 각오. Yeah, counting star.
내가 옛날에 되게 많이 쓰던 대학생 때 내가 되게 좋아하는 rhyming인데 이거를 딱 들으니까 너무 반갑더라고.
10년 전 거를 지금 구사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내가 10년을 앞서갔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엄청난 래퍼였다. 나도 나름.
제가 너무 빨리는 거에 대한 반감이 좀 있어서 단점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 counting star 밤하늘에 펄, 이거 가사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그 다음부터 가사가 다 별로예요. 근데 물론 모든 가사에 다 힘을 줄 수는 없어요. 그거는 인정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Better Than Your 루이비통은 참 별로다.
아, 그렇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의미가 좋은 거잖아.
잠깐만, 잠깐만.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아, 많이 좋네요.
예.
Better Than Your 루이비통 존나 좋다.
<laughs> 아씨, 뭐야 이 태세 전환 뭐야?
그러면 비오는 짱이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넘어가죠.
뭐야 이거?
사실 일부러 억까하려고 했어요. 너무 빨리는 건 제가 반감이 좀 있어서 좀 억까를 해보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 준비 안 한 상태에서 너무 억까였다. 이거 사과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또 편집 떡밥이 나오는데요. 영어 가사를 많이 쓰는 래퍼들이 줄줄이 탈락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눈여겨볼 점은 잠깐씩만 나오기는 했지만 톤이나 발성, flow 이런 게 좋았던 래퍼들도 영어 비중이 높아서 가차없이 떨어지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 와중에 되게 좋게 들린 것도 있었거든 분명히. 근데 가차없이 떨어진다.
영어 좀 많이 섞다 보니까 가사 전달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영어가 조금 많은 게 전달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I got the Michelin 3 star. My papa did 16 verse.
오늘 영어 수업 너무 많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불필요한 영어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불필요한 영어는 최대한 빼고 한글로 좀 전달을 하는 게.
우리는 K 힙합이다.
지금은 하드웨어적인 능력은 진짜 기본이다. 동시에 옛날에는 뭔 소린지 모르고 멋있어 보이고 미국 문물을 많이 받아들인 듯한 그런 랩을 잘하기만 하면 됐다면 이제는 그 메시지 그리고 그걸 자기 방식대로 표현하는 능력이 확실히 더 중요해지고 있다.
맞아요. 근데 제가 이 편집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제가 평소에 영어를 좀 많이 극혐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단 여기서 영어로 뭐라 할 수 있는 사람은 개코 염따 2명 정도 봐요. 그러니까 송민호랑 그레이가 영어 가지고 뭐라 하는 거는 이건 너무 내로남불이다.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영어를 찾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만약 그게 아니면 말이 안 되는 게 당장 1차의 석호도 뭐 외국어가 거의 절반이에요.
핑계로 깠다.
손 안 잡아서 demon. Jesus we live on. I just live for freedom. 그냥 너무나 미친 A. Ain't nobody do it like me for free. 창의력을 위 누구 위에 스핀 기타.
근데 이제 또 이런 측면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살짝 포장을 해보자면 지금은 어쨌든 자기가 뮤지션으로서가 아니고 프로듀서로서 앉아있는 거잖아. 스포츠 감독들도 그렇듯 선수 시절 때 빛을 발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았지만 감독을 잘 수행하고 하면은 얼마든지 그 자리에 대한 의심이 없다.
아니 근데 그거는 형 현역이 떠났을 때는 그 의견을 비출 수 있는데 걔네들은 다 현역이잖아, 프로듀서들은.
근데 뭐 그렇긴 하지.
그거는 그래서 얘기가 달라요.
일단 나는 영어 많이 쓰는 그 부분, 그 편집 부분을 보면서 Y-yo가 선견지명이 있었다. 일단 그걸 첫 번째로 느꼈고, 그리고 이제 뭔데?
그렇죠. 제가 명언 하나 할게요. 제 말은 틀리지가 않아요. 시간만 지나면 돼요.
근데 그딴 식의 <laughs> 아니 그딴 식의 합리화는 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내가 죽고 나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안병웅을 싹 등장시키는데 어? 설마? 이렇게 하게 하는 그 편집의 흐름이 괜찮았다. 좋았다.
아니 안병웅이 나온다는 게 영어로만 썼나? 아니면 한글을 존나 썼나? 둘 중 하나일 거 아니야. 뭔가 편집의 기점이 도저히 뭔지를 모르겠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